사, 오, 육이라고 하는 여섯 개의 숫자 카드가 있는데 크기 순서로 삼백일 번째가 어떤 숫자인지를 찾아낸 다음에 그냥 알파벳 적으면 돼요. 이해가 됐나? 그러니까 삼백일 번째가 뭔지 알아야겠지. 우선 일로 시작할 때는 나머지 다섯 개를 돌리는 거다 보니까 오 팩으로 개수가 나옵니다.
백이십.
백이십 개 나오지? 이로 시작할 때도 마찬가지겠지. 왜 작은 것부터 세냐면 사전식이니까. 그치? 맞죠? 여기까지 해서 이백사십 개까지는 일단 개수 셌는데 또 하려고 보았던 얘가 삼백이, 뭐 중간에 끊겼네요. 그쵸? 그래서 얘를 다 세는 건 좀 약간 필요가 없는 짓이고, 어, 한 절반까지만 셀게요. 그러니까 삼이 오고 그 다음에 일이 오는 경우. 오케이? 됐지? 그러면 사 팩만 하면 되지? 이해가 됐나? 그치? 아, 왜 갑자기 안경이 입이 끊기냐? 날씨가 춥나? 너가 뭐지?
마스크 위치가 살짝 달라진 거 아닐까요?
그런가? 아까 전까지는 괜찮았는데?
살짝만 바뀌어도 귀 확 서리던데.
좀 낫나? 어쨌든 자, 사 팩 한번 계산해보자. 사 팩 하면 이십사 정도 나오나? 어, 이게 이십사 개. 이래서 이제 삼백일 번 좀 근처까지 계속 갑니다, 이게. 됐지? 그러면 얘는 삼에 이까지 가고 삼에 삼, 사까지 가면 좀 비슷해지지 않나? 어, 그치? 자, 더해볼게요. 이백사십, 이백육십사, 또 더하면 어떻게 되지? 이백팔십팔. 여기다 이십사 또 더하면 이거 넘어가니까 아, 약간 곤란하네요. 그래서 안쪽으로 더 들어갑시다. 삼, 사로 해서 이제 일로 가자. 삼, 사, 일로 가면 삼 팩인가? 그치?
육.
어, 그럴싸하죠. 삼 팩은 얘 여섯 개야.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접근해 가면은 숫자가 뭐가 나올지가 알 수 있게 되겠지. 어떻게 푸는지 알겠어?
그럼 삼, 사, 이 한 다음에
어, 지금부터는 이제 그냥 푸셔도 됩니다. 지금은 이제 뭐 나는 푸는 방식을 그냥 알려줬긴 했는데, 어, 사실 뭐 여기서부터는 힌트가 없어도 될 정도야. 음, 그죠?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사전적 배열이다 정도.
그러면 아, 아, 음, 삼 번인가? 아닌데? 삼 번 아닌데?
정확히 삼백이 나오는 것까지 되네. 그지? 그러면 그 다음 큰 거를 이제 적어야죠. 삼, 사, 오로 가네. 그치? 음, 오케이?
아, 그러면은 이 번이에요?
정답이 나왔나? 네, 정답이에요. 파인더였네, 파인더. 그치? 그래서 얘는 뭐 그렇게 참고할 것은 사전 배열 그 정도만 참고하시면 돼요. 또 뭐 하나 더 있나? 아니면